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 보고 새해 복 많이 받읍시다. 그렇게 한번 덕담을 나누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비대면 예배에 참여하시는 분들도 옆 사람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라 덕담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새해 첫 번째 말씀을 무엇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릴까 생각하다가 우리 금년도 주제에 맞게 이렇게 예수님에게 딱 붙어 살자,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새해를 또 우리가 맞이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새해를 맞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사자성어 하나를 소개할까 합니다. 천세일시, 천세일시, <clears throat> 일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 그대로 해석을 하면은 천년에 한 번 오는 기회라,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천년에 한 번 오는 좋은 기회가 되는 이 한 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기회를 절호의 기회라고도 말하지요. 모든 사람들이 2021년도를 어둡고 절망적이 될 것이라 이렇게 전망들을 내놓고 있습니다마는 여러분들에게는 금년이 천년에 한 번 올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을 드립니다. 이제 새해 덕담은 이만큼 하겠습니다. 다사다난했던 2020년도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희망찬 2021년도를 맞이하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를 드리면서 첫 주 말씀을 예수님에게 딱 붙어서 살자, 이런 주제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이 본문은 너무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입니다. 참 포도나무는 예수님이시지요. 포도밭 농부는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는 오늘 우리 믿는 신자들을 나타내고 있는 비유라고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이십니다.
주님은 참이시라는 뜻이라는 겁니다. 참이란 진실이고 진리이시며 생명이라는 의미를 함축하고 있으며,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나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에 보면은 진실을 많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농부는 포도밭의 주인이자 관리자이십니다. 하나님이 바로 그런 분이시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포도나무에 붙어서 열매를 많이 맺는 가지는 더 많은 열매를 맺도록 농부가 그 가지를 깨끗하게 다듬어 주시고 이제 관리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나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만 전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농부가 그 가지를 제거해 버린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제거되어지는 가지가 아니라 더 깨끗하게 되어진 가지이며 그래서 열매를 더 많이 맺을 수 있는 깨끗한 가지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가지는 무엇으로 깨끗해질 수 있는가? 3절에 보면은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라고 하였습니다. 깨끗하게 될 것이다가 아니고 이미 깨끗하여졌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미 깨끗하게 된 가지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무엇으로 깨끗하여졌습니까? 하나님이 일러주신 말씀으로 우리는 이미 깨끗한 가지가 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깨끗한 가지가 된 자라고 하신 것은 우리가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듭난 신자는 깨끗한 가지이기 때문에 반드시 많은 열매, 좋은 열매를 맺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가지의 의무가 무엇이겠습니까? 포도나무 안에 붙어 있는 것이 이 가지의 의무일 것입니다. 4절에 보면 내 안에 거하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에게 붙어 있으라, 그런 말씀입니다. 너희가 그렇게 하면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내가 예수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삶이 이루어질 때에 우리에게는 너무나 많은 열매, 좋은 열매들이 맺혀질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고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고 떨어져 있을 때 그 가지는 절대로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원리로 우리가 예수님 안에 붙어서 살아야 인생에 많은 열매를 맺게 되고 풍성한 삶이 주어지게 될 것이라는 말씀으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즉 예수 안에 붙어있지 않으면 그 인생은 아무 열매 없는 노변의 무화과 나무와 같이 잎만 무성할 뿐이고 밤새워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았으나 결국 한 마리의 고기도 잡지 못한 채 빈 그물을 씻는 베드로와 같은 수확이 전혀 없는 인생이 되고 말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2021년도에는 예수님에게 딱 붙어서 살아가는 여러분이 다 되셔서 더 열매를 많이 맺으시고 더 깨끗한 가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또 말씀하십니다. 5절에 보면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우리가 포도나무와 가지처럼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 예수님 안에 거하여 살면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십니까? 이 사람은 열매를 많이 맺는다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은 어렵지 않습니다. 복음은 쉬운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내 멍에는 쉽고 가볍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안에 거하고 예수님에게 붙어 있기만 하면 별다른 나의 노력이 없어도 절로 절로 잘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이상합니다. 사람이 억지로 자기가 잘 되려고 애를 쓰면 오히려 더 잘 안 되는 경우들이 많더라는 겁니다. 목사가 설교를 정말 내가 잘해보겠다고 힘들여가지고 원고를 작성해서 강단에 올라가면 그날은 설교를 죽을 씁니다. 하나님, 나는 부족합니다. 모든 것이 부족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해 주옵소서. 이렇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강단에 섰을 때에 그날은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자기는 별로 하는 것도 없었는데 이상하게도 하는 일마다 절로 절로 잘 되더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축구선수 차범근 씨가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자기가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활동을 할 때에 경험한 일을 간증을 했습니다. 그 팀에는 자기보다 공을 더 잘 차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았다고 합니다. 자기는 별로 그렇게 축구를 잘하는 편에 들지 못하는 사람 같은데 이상하게도 축구장에 들어가기만 하면은 자기도 모르게 공이 자기 앞으로 자꾸 날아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날아오는 공을 받아서 골문으로 날리면 그 공이 골인이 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며 감사를 드린 것을 보았습니다. 되려고 해야 되는 것이지 아무리 인간이 스스로 되려고 노력하고 애를 쓰고 몸부림을 쳐도 안 되는 것이 인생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한 장로님은 사업가이신데 얼마나 사업이 잘 되는지, 돈이 어떻게 잘 벌리는지, 그 돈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알 수 없을 만큼 돈이 잘 벌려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다가도 문득 겁이 날 때가 있다고 합니다. 너무 잘 뛰어 겁이 난다는 거예요. 너무 잘 뛰어서. 여러분들도 너무 잘 뛰어 겁나는 정도로 축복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목회도 그렇습니다. 선배 목사님은 주기적으로 기도원을 찾아갑니다. 그 기도 제목이 남다릅니다. 하나님이 자신에게 목회의 복을 너무 주셔서, 하나님이 축복을 너무 주셔서 겁이 나서, 이 축복 끝에 내가 잘못될까 겁이 나서 기도하러 왔다고 말합니다. 성경에도 창세기 26장에 보면 이삭이 너무 잘 되니 하나님이 복을 주심으로 그에게 100배의 복을 받고 너무 잘 되니 블레셋 사람들이 그가 잘 되는 것을 시기해서 박해를 당했던 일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주님에게 붙어 살기만 하면은 절로 절로 내가 하는 일을 잘 되도록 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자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100% 내 노력으로 사는 사람보다는, 물론 노력도 해야 됩니다. 여러분, 노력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런 사람보다, 노력에만 의지하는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기도하는 사람이 훨씬 더 잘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마다 잘 안 되고 실패하는 이유가 딱 한 가지 있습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이 말씀이 그 원인이라고 봅니다. 하나님께 붙어 있으면 모든 것이 다 잘 되어지지만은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된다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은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야말로 이런 사람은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지는 사람이 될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빨리 방향 전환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인본주의가 신본주의로, 현세주의가 내세주의로, 부정적인 사고가 긍정적인 사고로 세상을 향하여 달려가던 발걸음을 하나님을 향하여 돌이킬 때에 모든 것이 형통하게 되는 삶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새해에는 아무것도 안 되는 사람이 되지 말고, 나는 뭘 해도 안 돼, 그런 사람 되지 말고 절로 절로 잘 되어지는 삶이 여러분들에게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이 예수님 안에 붙어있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것도 안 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6절 말씀을 보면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결국 예수님에게서 떨어져 나가는 사람은 불심판을 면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예수 안에, 곧 예수님에게 붙어 있어야 모든 것이 다 보장되는 것이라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까? 현세의 복도 내세의 복도 주님에게 붙어 있어야 우리가 다 누릴 수 있다는 말씀으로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7절에 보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어떠리라? 이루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는 무슨 약속이 주어졌습니까? 기도 응답의 약속이 주어졌습니다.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는 말씀이 바로 기도 응답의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 응답의 복을 받으면 재벌이 부럽겠습니까? 대통령이 부럽겠습니까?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은 다 이루어지게 해주시겠다고 하셨으니 이보다 더 귀한 복이 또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1년도에는 원하는 것은 다 응답을 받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8절을 보시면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바로 아셔야 됩니다. 내가 잘 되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대. 반대로 내가 잘못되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 있다는 말이 아닙니까? 여러분이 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내가 잘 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고, 내가 잘 되는 것이 전도이며, 내가 잘 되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혼이 잘 되시고 범사가 잘 되시고 건강도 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내가 잘 되면 그것이 영광이고 전도고 부흥이라 그 말입니다. 이렇게 내가 잘 되어질 때 비로소 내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금년에도 여러분들은 무리로 살아가지 마시고 무리로 섞여서 살아가지 마시고 제자로 구별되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무리들에게 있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에게 주님의 관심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과 우리가 제자가 될 때에 비로소 나와 하나가 되시고 내 안에 거하여 계시게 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내 안에서 예수님이 나를 조종하시고 나를 움직이시고 인도해 가신다면 심히 어렵고 힘들 수 있을 것으로 예측되어지는 2021년도도 아무런 어려움이 없이 이 모든 광풍을 넘어 모든 것이 다 형통하게 잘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에게 꼭 붙어서, 딱 붙어서 떨어지지 말고 주님 손잡고 함께 가는 한 해가 되시면 반드시 이 한 해도 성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에게 기회라는 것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찾아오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모든 것이 다 공평하다고만 하면은 그것은 제 생각으로는 거짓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마다 처해 있는 상황이 다 다르고 재주가 다르고, 그런데 어떻게 100% 공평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세상이 공평하지 못하다. 이 세상은 공평할 수가 없어요. 공평은 하나님에게만 있습니다. 공평은 천국에만 있습니다. 세상에는 공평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인위적으로 공평한 세상을 만들겠다. 이건 잘못됐다는 겁니다. 공평하지 않습니다. 공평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다행한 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허락된 시간은 24시간이라는 겁니다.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재산의 규모, 부모의 능력, 가지고 있는 재능이 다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24시간이라는 시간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하나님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나누어 준 24시간을 누구와 손을 잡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사람은 성공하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하고 잘 되기도 하고 못 되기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 누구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고 그와 함께하는 시간이 많으냐에 따라서 성공도 실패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새해에는 누구와 많은 시간을 보내며 누구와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여러분들의 시간에서 배정을 해야 할까요?
그 답은 이미 여러분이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배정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에게 꼭 붙어 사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부디 새해는 예수님과 연합하시고 그분 곁에 딱 붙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이 여러분의 모든 삶을 지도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셔서 아무리 어렵다고 하는 2021년도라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상관없는 축복된 천년에 한 번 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